사실 한국 분들이 조지아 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법인세도 타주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고요. 인건비도 저렴하고 물가도 저렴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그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CNN부터 홈디포, 코카콜라, UPS 등 포춘지에 올라와 있는 기업들이 본사를 애틀란타에 두고 있고요. 자료를 보시면 브라이언 카운티, 여기에 현대자동차가 6조 3천억 원을 투자해서 1183만 제곱미터 부지에 공장을 신설하게 되고요. 배터리셀 공장하고 연간 30만 대 규모로 전기차 생산 거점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브라이언 카운티 뿐만이 아니라 조지아 역사상 가장 큰 프로젝트로 진행된다고 하고요. 2025년도에 완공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제조 공장이 브라이언 카운티에 들어가게 되면은 3차 벤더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3차 벤더들로 인해서 주변 경제가 많이 활성화되고 지역이 발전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회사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려는 수요들이 굉장히 넘치고 있고요. 조지아주의 부동산 업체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최근에는 부동산을 구매하시려는 분도 많아지고 렌트 수요도 엄청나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진행하신 고객들 보면은 렌트 리스팅을 하고 나서 2주 정도면은 5가족이 보러 오시는 경우들이 있고요. 좋은 크레딧을 갖고 계시고 좋은 직장을 갖고 계신 분들을 선별을 해서 임차인으로 구하게 됩니다. 부동산을 투자한다는 의미가 가치 상승, 시세 차익을 얻어가시는 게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임대 수익이 목적이 되실 수도 있는데, 보통 캡 레이트라고 하죠. 캘리포니아는 4에서 5% 정도 되고 조지아 같은 경우 뭐 6에서 7%, 많으면 8%까지도 투자 가능하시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주가 조지아 주가 아닐까, 상당히 고려해 볼 만한 좋은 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대략 1년에 2만 명 정도 되는 한국 분들이 조지아주로 방문을 하시고요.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가 들어오게 되면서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어요. 한인분들이 들어와서 사시면서 더 많이 발전된 동네들도 있습니다. 둘루스라든지 스와니 이런 지역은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계세요. 한인분들이 많이 산다는 거는 밤에 걸어 다녀도 이제 크게 위험하지 않고 자녀들과 뭐 산책하실 때도 크게 위험하지 않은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둘루스에는 이제 한인 상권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인분들이 아주 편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틀란타에는 한국 총영사관도 있죠. 타주로 가지 않으셔도 비자 업무를 보실 수도 있고요. 한국에서 필요한 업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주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녀들의 유학이나 교육을 고려하실 때도 캘리포니아나 뉴욕이나 보스턴 이쪽으로 고려하실 게 아니라 조지아에서도 충분히 좋은 대학 갈 수도 있고요. 조지아 Tech, Georgia State University하고 에모리 대학교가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프라이빗 스쿨이고요. 들어가기도 까다롭습니다. 지금 조지아의 median price를 질로우를 통해서 보면은 30만 불 정도 됩니다. 작년 대비해서 27% 정도 상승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타주보다는 굉장히 저렴한 중간값을 갖고 있습니다. 한 10만 불에서 20만 불 정도로 투자하시기 가장 적합한 주가 조지아 주가 아닐까. 내년에도 뭐 주택 가격이 상승할 거다, 하락할 거다, 여러 가지 forecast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매매 가격이 100만 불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오퍼는 좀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100만 불 이하의 40만 불에서 60만 불 정도 되는 주택의 인기는 계속해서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